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미셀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파미셀 바닥 찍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사셔도 안 늦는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 말을 조금 좀 주의 깊게 들으셨다면 어떤 의미인지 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도 낼 수 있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좀 시장이랑 엮어서 같이 봐야 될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좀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셔야지만 좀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수익 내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파미셀 저점 찍고 다시 한번 뭐 오늘 올라갔다가 뭐 음봉이긴 하지만 수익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비록 지금은 수익이긴 하지만 우리가 조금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어제 KB금융 이거 말씀을 드렸어요. 자, 분명히 이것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고, 40,700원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충분히 느리지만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빨리빨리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것도 지금 수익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무조건 뭐 급등 빨리 가는 거 이런 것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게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낼 수 있는 그런 종목, 이런 게 여러분들 시장이랑 같이 엮어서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추천을 해드렸던 두산 형제죠. 두산 퓨어셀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또 오늘 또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는데 47,000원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저희 주력주고 좀 길게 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7,900원에 추천을 해드렸고 지금 47,100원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이거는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5만원부터가 조금 진짜 시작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뭐 수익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두산중공업이죠. 자, 두산중공업도 우리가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12,100원에 추천을 해드렸다가 지금 뭐 뭐 41,000원까지 갔다가 뭐 14,000원까지 갔다가 13,500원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수익 중이에요. 자, 이만큼 시장에서 현금 빠질 때 현금 만들어 놓고 수익으로 뺄 수 있는 사람 몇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릭스 같은 경우에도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추천을 해 드렸었습니다. 올릭스도 추천을 해 드렸다가 이것도 우리가 조금 빨리빨리 좀 수익이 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릭스도 뭐 뻔해요, 여러분들. 뭐 이거 다시 또 65,000원, 5,500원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조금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부분을 좀 캐치를 해서 좀 빨리빨리 먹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시장이 빠져도 시장을 굉장히 좀 빨리빨리 읽고 정확하게만 바라본다면은 좀 어느 정도 남들보다는 좀 빨리 수익이 날 수 있고, 그만큼 현금 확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혼자서 수익 안 나시는 분들 죽었다 깨나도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가입하실 분들만 이쪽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어디 간다고 해서 뭐 하락장에 뭐 100% 수익 보장 이런 거는 없어요. 이런 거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싸다고 해서 뭐 다 좋은 것은 아니에요. 만약에 뭐 비싼 데가 더 잘할 것 같다 그러면 갔다 오세요. 갔다 오셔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은 이만큼 하락장에 철저하게 준비하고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거로 돌릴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몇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비싼데 뭐 이런데 난 100만원 200만원짜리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갔다 오세요. 갔다가 뭐 후회하지 마시고 좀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갔다 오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가 오늘 마감이에요. 오늘 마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1개월 하시면 1개월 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아직까지도 좀 혼자서 버벅대고 좀 뭘 해야 되고 뭐 시장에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이런 거를 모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개월만이라도 1개월 플러스 1개월 할 때 1개월만이라도 좀 하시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뻔하죠. 파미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파미셀 하락 나오는 거 매수한다고 하면은 바닥 찍는 거 보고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을 찍고 어제 바닥을 찍고 어제 돌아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를 할 때 말씀드리는 게 바닥이 어딘지 그 어떤 누구도 다 예측을 하기가 힘들어요. 100% 뭐 나는 뭐 저점 무조건 저점 찍을 때 딱 잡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지언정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바닥을 찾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차라리 바닥을 찍고 다시 들어 올리는 순간에 좀 매수를 하시면은 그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여러분들이 더 크게 수익이 낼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모든 종목이 다 똑같아요. 이거 바닥 어딘지 모르니까 기다렸다가 양봉으로 돌아가거나 바닥을 찍는 거 확인을 한 다음에 매수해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 말씀을 좀 듣고 이거대로 실천을 하신 분들은 지금 뭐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으로 나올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시가 자체도 15,200원인데 뭐 이거 이상 15,200원에서 시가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최소 고개 드는 거 양봉으로 돌아가는 거 확인을 하고 15,500원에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도 지금 16,750원이에요. 충분히 여러분들 아직 뭐 끝난 것도 아니지만 뭐 충분히 더 수익적인 부분도 나올 수 있다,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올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람 개개인마다 뭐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여러분들 기대 이상으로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뭐 코로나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왜 위험하냐, 지금 뭐 코로나 뭐 어떤 약품 제약회사 뭐 기사 하나에 계속 급등이 나왔다가 급락이 나왔다가 계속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파미셀 같은 경우에도 모더나 관련해서 백신 3상 뭐 임상 시험 중간 결과를 앞두고 있다, 이렇게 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슈로 받아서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중간 결과가 좀 긍정적일 경우에는 미국 정부가 좀 12월부터 좀 긴급 승인할 수 있다 해서 더 많은 이슈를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는 뭐 어디서 무엇이 나오고 어떤 제약회사가 나오고 이런 거는 그 어떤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트럼프도 뭐 어디가 나오고 어디가 나오고 이거 예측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위험 부담이 있다라는 생각을 좀 어느 정도는 인지를 하시고 좀 들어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제가 지금 뭐 추천을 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바이오 쪽에 추천을 드린다라기보다도 지금 보이는 종목이 타이거 일렉이에요. 자, 타이거 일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반도체 관련해서 반도체 뭐 검사 장비 PCB 제조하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타이거 일렉 같은 경우에는 뭐 재무를 보게 되면은 지금 뭐 재무적으로 보게 되면은 뭐 재무가 뭐 그렇게 훌륭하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장 자체가 좀 반도체 검사 장비 이쪽으로 좀 돌아가고 있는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종목들 지금 후공정 쪽에서도 몇 종목을 좀 매수를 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것도 지금 수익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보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뭐 오늘 시장 자체가 뭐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방향 자체를 굉장히 못 잡고 있는 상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코스닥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시장 지금 이렇게 흔들릴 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운 장이기 때문에 그만큼 종목 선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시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벤트 마지막 날이에요, 여러분들. 나중에는 가격 올라버리니까 여러분들 차라리 이벤트 할 때 한 달이라도 그냥 학원 다닌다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거 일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가를 13,900원 이 부분에서 좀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충분히 지금 뭐 시장 자체 바닥 찍고 올라오는 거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타이거 일렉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아 지역의 납품이 조금 확대가 되면서 좀 전년 대비 좀 25% 증가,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거 제가 단타로 찍어드린 거 아니에요. 영상에서는 단타로 해드리고 싶어도 뭐 단타로 해드릴 수 없다는 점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이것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이렇게 힘들 때는, 흔들리고 갈 길을 못 잡을 때는 한 번에 뭐 오늘 하루의 비중을 다 채우겠다라는 것보다는 좀 더 분할적으로 매수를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단타 종목 뭐 수익 충분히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좀 시장 흔들릴 때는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좀 천천히 진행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